사십일 회 자격시험 오후 짝수형 출제 경향을 살펴보면 필기와 실기 총 팔십 문항 중 사례형, 순서 나열형, 그림 문제까지 열아홉 개로 다빈도 출제되었으나 난이도는 낮은 편이었고 기존에 자주 나오지 않던 문제가 두 개 정도 출제되어 전체 난이도는 무난한 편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사십일 회 요양보호사 자격시험 오후 짝수형 이 교시 실기 사십오 문항 문제풀이 출발! 문제 육십 번. 다음 그림의 세탁 표시에 따른 세탁 방법을 옳게 설명한 것은 보기 일. 다림질하여 햇볕에 건조함. 이. 옷걸이를 빼고 뉘어서 건조함. 삼. 옷걸이를 빼고 햇볕에 뉘어서 건조함. 사. 옷걸이에 걸어서 그늘에서 건조함. 오. 옷걸이에 걸어서 드라이클리닝함. 정답은 사 번 옷걸이에 걸어서 그늘에 건조함. 자, 이번 문제는 이제 단원이 요양보호 각론에서 일상생활 및 개인활동 지원 단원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범위가 넓긴 한데 평균 출제 빈도는 두 개에서 세 개라서 많이 나오진 않는 단원입니다. 그래도 항상 나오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 위주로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육십 번은 지금 이 무슨 문제이냐면 이제 세탁 방법 중에서도 건조 표시 지금 방법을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네 개의 그림이 나오는데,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옷걸이에 걸어서 그늘에서 건조하다는 것은 지금 이것을 의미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요 그림이 나오죠. 이거는 옷걸이에 건다는 거죠. 자, 옷걸이에 걸어서 건조하되 햇빛에서 건조해라 이 개념이고, 그 다음에 또 이게 나오죠. 이거는 옷걸이에서 빼가지고 뉘어서, 어, 건조하는데 햇빛에서 건조해라 이 말이고, 그 다음에 옷걸이 아니고 뉘어서 건조하되 그늘에서 건조해라. 요렇게 네 가지를 정리하시면 됩니다. 문제 육십일 번. 대상자의 주거 환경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보기 일. 거실 출입구에 문턱을 설치한다. 이. 다리 간격이 좁은 식탁을 사용한다. 삼. 몸이 충분히 잠기도록 깊은 욕조를 선택한다. 사. 열고 닫기 편하도록 둥근형 문고리를 설치한다. 오. 현관 조명은 현관 밖과 발밑을 비출 수 있게 설치한다. 정답은 오 번 현관 조명은 현관 밖과 발밑을 비칠 수 있게 설치한다. 자, 이번 문제는 안전주거 환경관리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또한 중요하죠. 자, 낙상을 예방하기 위해서 중요한 내용입니다. 답은 오 번이죠. 자, 그래서 어두운 곳은 항상 밝게 조명을 비춰, 설치해야 되고 비춰라 이 말인데, 자, 야간에는 특히 이제 복도 조명까지도 켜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자, 일 번 거실 출입구에 문턱 설치하면 안 된다고 했죠. 자, 설치하지 말고 제거해야 되겠죠. 특히 화장실과 욕, 욕실에 있는 문턱 또한 제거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 번 다리 간격이 좁은 식탁을 사용하면은 어르신들이 의자를 넣고 빼고 할 때 다칠 수 있겠죠. 부딪히, 부딪혀서. 특히 이제 휠체어를 사용해서 앉을 수도 있기 때문에 휠체어가 들고 날고 할 수 있을 정도의 폭이 좋습니다. 삼 번 몸이 충분히 잠기도록 깊은 욕조는 위험하죠. 어르신들 혹시 앉아 계시다, 욕조에 앉아 계시다가 미끄러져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자, 높이가 낮은 욕조를 사용하되 그 욕조 바닥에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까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사 번 열고 닫기 편하도록 둥근형 문고리는 아무래도 힘을 줘야 되고 또 미끄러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막대형 문고리를 설치하는 것이 좋죠. 문제 육십이 번 대상자의 일상 업무를 대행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보기 일. 보호자에게 필요한 서비스가 있는지 확인한다. 이. 동일한 업무를 재요청할 때에는 스스로 하게 한다. 삼. 업무를 대행하기 전에 준비할 자료나 경비를 점검한다. 사. 업무 대행에 불만족해하면 다른 요양보호사를 연계해 준다. 오. 서류 발급 업무를 대행하기 전에 요양보호사의 인감증명서를 발급받는다. 정답은 삼 번 업무를 대행하기 전에 준비할 자료나 경비를 점검한다. 자, 이번 문제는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 중에서도 일상 업무 대행 서비스죠. 자, 우리가 업무 대행은 뭐 물품을 구매한다든지 약을 타고, 타러 오고, 그 다음에 은행이나 관공서를 대신해서 가서 업무를 보는 개념이죠. 자, 그래서 답이 삼 번인데 업무를 대행하기 전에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 지금 말을 하는 것이고, 자, 일 번 그러면 지금 대행하기 전에 자료나 어떤 필요한 자료 경비를 점검한다고 했는데 오 번을 보시면, 자, 대행하기 전에 자, 요양보호사의 인감증명서를 발급할 것이 아니라 대행하는 그 업무에 필요한 우리 뭐 정보라든지 자료 같은 게 있겠죠. 그러니까 대상자의 인감증명서라든지 대상자의 무슨 통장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을 준비해야 되겠죠. 자, 일 번에 보시면 요양보호, 아, 보호자에게 필요한 서비스를 확인할 것이 아니라 대행 전에 대상자에게 대행 어, 업무에 대한 대행 목적을 확인하고 필요시에는 대상자의 협조를 요청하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동일한 업무를 요-, 재요청할 때는 스스로 하게 한다. 스스로 하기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대행을 요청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는 대행 후에 해야 하는 것 중에 자, 대, 업무를 재요청할 때는 충분히 상의해서 또 진행을 해야 되는 게 맞고, 사 번 같은 경우에 업무 대행에 불만족이 있어가지고 다시 아까 이 번처럼 재요청하는 수가 있겠죠. 자, 이럴 때는 다른 요양보호사를 재연계할 것이 아니라 똑같이 요 이 번처럼 자, 충분히 상의해서 다시 진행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죠. 앞으로 다양한 학습 내용을 통해 어여님들과 다시 만날 그 시간까지 우리 모두 두나미스, 두나미스! 구독, 좋아요, 알림 꾹!